자기야, 오늘 나비 넥타이 메고 지금 맛있는 거 드시고, 어, 이거 지금 뭐, 뭐 드시는 거예요?
네. 그, Sunny Side Brunch입니다. Sunny Side Brunch.
Sunny, Sunny Side Brunch.
Sunny Side Brunch.
네. 그리고요, 이거는 뭐예요?
이거는 단호박 크림 스프입니다.
단호박 크림 스프. 음. Sunny Side Brunch 맛이 어떻습니까?
근데요, 질문이 틀렸어요.
음.
여기 왜 왔냐고부터 물어봐야죠.
아, 그 여기 나 차차 물어볼라 했는데. 여기 왜 왔어요, 그러면?
아점 먹으러요?
무슨 아줌이에요?
오늘이 우리 집의 그 주권자이신 팍스 킨즈나의 그 당본인 이에스더 여사의 열일곱 번째 생일입니다.
음. 음.
그래서 생일,
네, 어, 여기 뭐 하러 오셨다고요?
아, 똑같은 말을 되풀이해야 되나요? 아우, 진짜로 왜 그래?
<laughs>
내 자기 생일이니까 용서해준다.
네.
우리 집의 주권자이신 팍스 킨즈나 이에스더 여사의 열일곱 번째 생일입니다.
음. 어우. <laughs> 열일곱 번째 생일.
그래서 오늘, 네.
와, 젊다.
나머지 잘라낸 건 독자, 구독자 여러분께서 알아서 생각하세요.
음.
<laughs>
<laughs>
그래가지고 와이프가 어제 저녁부터 설렌다고 막 뒤적이더니 광교 카페 거리에 카페테리아 피노라는 곳에 와 있습니다.
음. 야. 카페테리아 피노.
예.
음.
좀 아침 일찍 와서 예약을 해왔더니 창가 자리에,
예, 창가 자리에 그래 앉았어요.
창가 자리라기보단 뭐죠? 여기 테라스 앞이네요. 어, 그리고 어, 카페 거리라서 그런지 건물 분위기가 오밀조밀하고 조금 탁 트인 맛은 없는데 일단 음식 맛으로 승부를 걸어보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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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일단
한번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 음식이에요, 이게.
어쨌든 와이프가 자기 생일날 선택한 곳이니까 만족하고 불만족하고는 본인 책임입니다.
건강 음식. 네. 그렇습니다.
<laughs> 네, 거금을 들여서 먹는 거니까 맛있게 많이 드십시오.
<laughs> 네. 네. 와.
축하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네? 네?
요리 소개 안 해요?
네? 네.